와우. 도대체 무슨 삶을 살아오신 거예요? 귀지가 엄청 많아요. 왕건이다. 어서오세요. 귀 청소하러 오셨나봐요. 저희 가게 이렇게 외진 곳에 있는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? 아무튼 네, 잘 오셨어요. 귀 청소 해드릴게요. 네, 귀 상태 좀 확인해 볼까요? 와우, 이거 대공사가 이루어지겠네요. 와우, 도대체 무슨 삶을 살아오신 거예요? 귀지가 엄청 많아요. 이럴 수가 있나? 아니, 보통 사람 귀는 이렇지 않잖아요. 이거 무슨 유물 캐는 것 같아요. 너무 많아요. 좀 더 면밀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전화가 왔어요. 자기야. 자기야, 나 지금 귀 청소 중인데 귓밥 엄청 많은 사람 봤다? 아니, 무슨 산더미처럼 쌓여있어. 50년 동안 귀를 안 팠나 봐. 알았어, 나도 사랑해.
이렇게. 네, 좋아요. 깃밥이 너무 단단해요. 화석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물 좀 뿌려줄게요. 잘 녹여줘야 될 것 같아요. 네. 네. 여기 귀에 용해제를 좀 뿌려서 귀지를 좀 부드럽게 해줘야 돼요. 네, 뿌릴게요. 조금 차가우셔도 참으셔야 돼요. 네. 이렇게. 네. 여기도. 네. 좋아요. 마사지를 해줄게요. 괜찮죠? 저 나름 프로예요. 이 바닥에서 한 20년 했어요. 아, 그렇게 나이 먹어 보이지 않는다고요? 기분 탓이에요. 저 몇 살이에요? 한번 맞춰보세요. 귓밥이 더 불어났어요. 더 커졌는데요? 안 되겠다. 이거는 조금 씻어줄게요. 거품을 소리를 들려드릴게요. 네. 자, 귀에 오일 좀 발라서 마사지를 해드릴게요. 이거는 저도 가끔 쓰는 건데 향기가 엄청 좋아요. 와. 와. 네, 해드릴게요.
어때요? 진짜 너무 좋죠? 이거는 가끔 제 머리도 이렇게 발라주곤 해요. 다 좋은 거니까. 여기도 좋고, 여기도 좋고, 여기도 좋고. 걱정 마세요. 저희 샵은 다 위생적으로 다 깔끔하게 하는 샵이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. 먼지 좀 털어드릴게요. 자, 고객님, 이거는 장작 타는 소리가 나는 캔들이에요. 제가 이것도 서비스로 틀어드릴게요. 자, 장작 타는 소리 들으시면서 귀청소 계속 받으시면 돼요. 와, 그럼 귓밥이 너무 많아요. 제 목소리는 들리시죠? 아, 아, 아. 들리세요? 아, 아, 아. 들리세요? 자, 이 핀셋으로 귀지를 조금 꺼내드릴게요. 자, 좀 더 가까이 가서. 오케이. 이쪽도.
아, 귓밥이 안 사라져요. 나와라, 나와라. 하, 이건 안 되겠네요. 다른 방법을 써야겠어요.
네, 손님. 오늘 이렇게 귀지 다 파드렸는데요. 완벽하게 되지는 않았어요. 솔직히 말해서. 더 큰 병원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. 그래도 다음에 또 오세요. 잘 가요.